안녕하세요. 경험 나누는 경험주입니다. 오늘 그 육십삼 명의 구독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경험 나누는 경험주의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늘 제, 저의 경험은 그겁니다. 내려놓기? 내려놓기에 관한 이제 말인데, 내려놓는다는 말이 그 뭐지? 그 어떤 스님의 무소유라는 책에도 있거든요. 그걸 무소유라는 쓰신 분께 죄송하지만 제가 지금 기억이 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웬만하면 무편집으로 가고 싶어서 말을 좀 이제는 빨리 하고 그 다음에 좀 이렇게 간략하게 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놓기, 이제 제가 느낀 내-, 요즘에 내려놓기는 그겁니다. 그 일을 하면서 이제 저와 그 중국인과 그 다음에 사장에 대한 서로의 입장 차이가 있어요. 그러고서는 거기서 이제 뭐 인, 이, 뭐 제가 알리올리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싱가포르나 중국 사람들은 알리오올리오를 조금 더 오일리하게 기름이 많게 먹는 게 조금 자기들 입맛에 맞나 봐요. 그래서 그렇게 해달라고 해서 처음에는 저는 이제 제가 배운 대로 아니면은 한국 식대로 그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바꿔서 좀 기름을 많이 넣고 하고 있거든요. 처음에 이거는 되게 저한테 있어서는 좀 자존심이 많이 상하는 일이었어요. 막 그 내가 맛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음식을 손님한테 내는 거, 이거 자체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다른 분들은 모르겠는데 저, 제 입장에서는 되게 아니다 싶었지만 제, 저한테는 안 맞아도 좀 오일리 이렇게 기름 있게 내는 게 이 사람한테 맞으니, 이 사람들한테 맞으니까 이렇게 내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요리사가 할 수 있는 방향이지 않나. 그래서 제가 내려놓기를 말한 게, 저는, 저 같으면은 이제 오일을 많이 넣지 않겠거든요. 기름을 많이 넣지 않겠지만 이제 여기서는 또 오일을 많이 넣, 넣는 것이 맞다고 하니까 많이 넣으면서 이제 거기서 오는 넣지 않는 것과 넣는 것에 대한 이런 뭔가 갈등 속에서 저는 한번 내려놓고 그 다음에 그냥, 그냥 많이 넣습니다. 그러고서는 이제 옆에 제가 중국인이랑 일한다는 거는 이제 쭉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일을 하면서 이제 그 중국인한테 한번 먹어보라고 이게 간을 봐달라고 얘기를 하고, 그런 거는 어떻게 보면 자존심이 굉장히 상하는 일이거든요. 근데 그런 자존심이 상하는 것보다 우선은 이 싱가포리안, 그 다음에 중국인, 이분, 이분들한테 맞추는 게 먼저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간을 이렇게 봐달라고 하고 그 다음에 간을 맞춰가는 과정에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내려놓는 것 같아요. 이제 많은 분들이 내려놓기가 힘든 것들이 많습니다. 내가 지금 많이 내려놓다고 생각하지만, 많이 내려놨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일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저도 옛날에 이제 작은, 굉장히 작은 카페를 한번 해보면서 느낀 건데요. 처음에 장사가 잘 되지 않았을 때 이제 밖에 나가서 처음 손님들에게 먼저 가서 인사를 하는 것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거잖아요. 이게 누군가에게 먼저 인사를 건넨다는 것이. 근데 어떻게 반대로 생각하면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자존심이 센 사람들이나 아니면 자존심이 어, 안 해본 사람들. 근데 제가 볼 땐 자존심이 센 사람들인 것 같아요. 저도 생각보다 자존심이 세기 때문에 남한테 이렇게 고개를 수그리면서 인사를 하고 자기 자체를 이렇게 낮춘, 낮추는 듯한 느낌을 들게 한다는 게 이제 내려놓는 거, 저는 내려놓는 걸 잘 모르지만 하여튼 내려놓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려놓는 단계에서 이제 제가 밖에 나가서 인사를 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지만 이제 인사를 받아주는 사람도 있었고 받아주지 않는 사람도 있었어요. 제가 안녕하세요 하면은 어휴, 뭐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그냥 뭐 이렇게 샥 보고 그냥 지나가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 게 이제 다 내려놓기 한 단계인 것 같아요. 내려놓기란 자기가 인정받기를 원하는 거를 어, 조금 더 자기가 실력이 쌓인 뒤에 자연스럽게 얻는 거를 바라는 그 시간을 내려놓는 거. 그다음에 돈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제가 또 작게나마 이제 짜잘짜잘하게 뭐 하지만 어쨌든 주식을 하면서 거기서 이제 작게 내려놓는다는 것은 단기 단타나 뭐 이런 거를 보지 않고 그냥 이곳이 되겠다고 생각하고 그다음에 투자를 하고 기다리는 그 시간에 내려놓음. 그다음에 어떤 친구가 잘 되기를 바라는데 그 조언을 하고 그다음에 그 친구가 그 모습이 변하기까지 기다리는 그 시간. 근데 그 시간을 못 기다리고 계속 재촉하면은 그 친구가 잘 되겠다는 거를 내려놓는다는 게 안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 내려놓는다는 게 말은 쉬운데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운동을 하든 뭐 공부를 하든 뭐 여러 가지를 하든 뭐든지 내려놓는다는 거 자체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 한 육 분 삼십 초 지났는데 말씀드리는 거는 내려놓는다는 것은 그런 것 같습니다. 자기는 최선의 노력을 다 하고 그다음에 바뀌어야 됩니다. 자기가 정말 잘하고 있다면 남들은 자기를 인정해주지 까거나 뭐 내, 깎아내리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근데 그렇지 않으니까 뭔가 다른 이렇게 문제점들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남들이 자기를 인정하지 않고 그 다음에 얘기를 하고 컴플레인을 걸고 문제점을 제기하고 이런다면 다시 한번 자기를 되돌아보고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해도 그 다음에 그 사람들 입장에 맞춰주고 그 다음에 좀 배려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내려놓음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는 필요 없고 구독 제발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영상이 재미없다면 싫어요로 이렇게 좀 저에게 피드백을 주시면 제가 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될 것, 될 것 같으니까 도움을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 안녕.